할렐루야. 오늘은 재물을 얻는 영꿈에 대해서 한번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하나님 말씀 신명기서 8장에 그 18절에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어요. 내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 그가 네게 재물 얻을 능력을 주셨음이라. 이런 말이 있습니다. 또 이제 11절하고 12절, 13절에 보면은 내가 오늘 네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법도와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지 않도록 삼갈지어다. 그러면 네가 먹어서 배부르고 아름다운 집을 짓고 거주하게 되며 또 네 소와 양이 번성하고 네 은금이 증식되며 네 소유가 다 풍부하게 될 것이니 네 마음이 교만하여 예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지 말라 하는 말씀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저를 아는 이 주변의 목회자들은 저를 부자 목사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은 하나님이 부유하신 분이니까 저도 이렇게 부유하게 삽니다 얘기를 하지요. 한 번은 기독교 이 단체에서 연수교육을 하게 되어졌습니다. 그래서 강원도에 가서 한 2박 3일로 연수교육을 하게 되어졌는데 부자 목사에 나에게 돈 좀 쓰라고 얘기해서 제가 그 수십 명이 거주하는 콘도를 다 예약을 했고, 또 하다 보니 어떻게 2박 3일 동안 그 이 수십 명의 목회자분들의 식사까지 싹 다 대접을 했지요. 참 없으면 할 수 없는 것인데 하나님이 또 재물을 얻을 능력을 허락해 주셨기 때문에 이렇게 접대해 드릴 수 있었다 생각이 되어집니다. 저는 우리 기독교인들이 이 복음의 이 진리, 구원받는 가장 귀한 은혜, 축복, 이것이 1순위겠지만은 또 이 재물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도 나는 그것이 재물이 있고 없고를 한번 잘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재물이 있는 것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는가, 아니면 없는 것이 하나님 앞에 나의 신앙에 유익한가, 이것을 사실은 스스로가 점검해 볼 필요가 있다게 여겨집니다. 내가 오히려 그 있는 것으로 말미암아 교만하여지고 오히려 내가 이 세상에 빠지고 또 주님을 잊어버리게 되어지면은 그 재물이 없는 게 낫겠지요. 그러나 내가 믿음이 견고한 가운데 있음으로 말미암아 그 재물로 하나님의 영광의 도구가 되어질 수가 있다면은 사모하여 구하는 것이 낫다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제 개인적으로는 재물이 없는 것보다 있는 것이 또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릴 수 있다고 여겼기에 저는 많이 구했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선교지에 이렇게 많이들 어렵다고 하고 벌써 2년 가까이 코로나로 인해서 교회들이 많이 힘들다고 하지만은 저희는 계속해서 바로 이 선교지의 선교사들에게 더 선교 후원을 더 늘려갈 수 있는 것이 참 고무적으로 감사한 일이고요. 또 하나님의 사업, 또 이 재물을 또 하나님의 성전 건축할 때에 지금 한 우리가 부지까지 하면은 한 120억에서 130억의 이 물질을 지금 사용하고 있는데, 그것도 그렇게 어려움 하나 거의 없이 지금 이렇게 순조롭게 성전 건축을 이렇게 원활하게 물질 걱정 없이 하나님께서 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셨고요. 또 이 물질을 통하여서 이 베푸는 삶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것이 참 감사한 조건이다, 저는 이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내가 이 물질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겠다고 여기면은 먼저는 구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누가복음 11장에 보면은 마태복음 7장에도 똑같은 내용이 나오는데, 구하라 하나님께서 주실 것이고 찾으면 찾을 것이고 문을 두드리면 열릴 것이다 얘기하면서 누가복음 11장 13절에 보면은 하나님께서는 이 구하고 찾고 문을 두드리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여러분, 재물을 얻을 능력을 하나님께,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그것도 얻어질 때까지 구하셔야 됩니다. 구할 때 하나님께서 그 성령의 나타남, 성령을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이 말은 성령이 나타나는데 바로 하나님께서 물질을 얻을 수 있는 영적인 권세를 꿈으로 보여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가지고 있는 그 하나님의 이 물권이 드러날 때 하나님께서 한 세 가지 정도의 영적인 꿈을 먼저 꾸게 하셨습니다. 내가 말씀해 드렸듯이 꿈은 내가 꾸고 싶어서 꾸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보여주시고 알려주신 것이 꾸고 나니까 그것이 영적인 꿈이 되어지는 것이죠. 그리고 영적인 사람은 영적인 꿈을 꾸게 되어져 있어요. 제일 먼저 하나님께서 우리가 부동산을 매도하기 전에 하나님께서 보여준 첫 번째 꿈이 바로 이 어떤 사람이 저희에게 바로 이 찾아와서 이 수표를 하나 주는 꿈을 꿨는데 그 수표가 100만 달러였습니다. 100만 달러의 꿈을 꾸고서 우리가 지방에 있는 부동산을 참 이렇게 매도를 했는데 그 매도하고 나서 그 난 수익금이 정확하게 바로 100만 달러, 우리 돈으로 여러분들이 계산해 보면 알겠죠? 그것이 정확한 수익이 되어진 걸 보고 나와 우리 성도들이 참 놀랬습니다. 두 번째로 또 하나님께서 큰 건물을 주셨는데 그 건물을 주기 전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준 꿈이 바로 탑차에서 바로 이 돈이 쏟아지는 꿈이었습니다. 그 꿈을 꾸고 나서 우리가 이 지방의 건물을 매입을 했는데 그 건물이 매입되어진 그 건물이 참 하나님께서 이 매입하고 나서 주변의 환경이 변화가 되어지고 재개발이 되어지고 노른자 땅이 되어지다 보니까 그리고 그 건물에서 임대 수입이 계속해서 지금 이 고수익으로 창출이 되어지는 그런 그 역사가 또 드러났고요. 또 하나는 그 시내가에 그 이 돈뭉치가 이렇게 가려져 있어서 그 물길로 이렇게 감춰서 흘러내려가고 있는데 그 돈뭉치가 다른 사람들은 안 보이더라고요. 근데 저희에는 그것이 이렇게 보여졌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것을 이렇게 주었던 꿈을 꾸고 나서 서울에 있는 건물도 매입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 건물도 사실은 굉장히 많이 올랐지요. 세상 사람들이 우스갯소리로 하는 말이 있죠. 바로 이 창조주 하나님 다음으로 무서운 사람이 건물주라고 하는데, 저도 하나님께서 바로 이렇게 이 건물을 소유해서 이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시고 그곳에서 나는 많은 수익금으로 교회들을 세우고 또 선교사들을 돕고 하나님의 그 성사업에 이런저런 모양으로 이게 사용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이렇게 은혜를 주셨습니다. 이런 이 꿈들이 바로 하나님이 이 사모해서 하나님 내가 물건이 주어진 것이냐 안 주어진 것이 유익하냐 이것을 생각해보고 하나님, 저는 하나님이 물건을 주시면은 내가 꼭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 앞에 필요한 선교사들과 주의 종들과 어려운 이웃들에게 나누겠습니다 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행해왔던 것을 하나님께서 기억하여 주시고 이런 그 은혜를 줬는데요. 그 물질을 주기 전에 먼저 하나님께서 영적인 꿈으로 사인을 해 주셨어요. 그때마다 하나님께서 그 보여주신 그대로 그 물건들이 우리의 삶에 이렇게 흐를 수가 있었지요. 구하라, 찾으라, 문을 두드리라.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이 성령의 나타남이 때로는 꿈과 환상으로 그 물질을 주겠다고 하는 사인으로 저에게는 보여주시더라고요. 제가 교회를 개척했을 때에 한 6년 동안 어떤 차 타고 다녔는지 아십니까? 예전에 아주 작은 차, 경차인 티코라고 하는 차를 제가 타고 다녔습니다. 그거를 돈이 없어서 중고차로 80만 원에 사가지고요. 6년을 타고 다니다가 그 차를 이렇게 매각을 했는데요. 참 그 차 타고 다니면서 멸시를 좀 받았습니다. 멸시 받았어요. 여러분, 교회 개척하고 주회를 한다고 하는데 없으니까요. 오히려 복음 증거에도 방해가 되어지고 세상에 멸시를 받더라고요. 이거 아마 개척교회 목사님들 무슨 말인지 이해를 할 거예요. 그리고 돈 있는 사람들은 절대로 지하교회, 개척교회, 연약한 교회에, 돈 없는 교회에 물질 있는 성도들은 전혀 오질 않습니다. 연약하면은 그 연약한 성도들은 올지언정 권세 있는 사람들 절대 오지 않습니다. 할 수만 있다면은 하나님 나에게 물건을 주시면은 내가 구제도 하고 선교도 하고 하나님의 전도 아름답게 져서 바로 폭넓게 하나님 앞에 더 쓰임받다 가기를 원하기에 그런 마음으로 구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성령의 나타남이 때로는 하나님께서 저에게는 그런 꿈을 보여주셔서 그 꿈대로 이루어지는 일들이 이렇게 드러나게 되어졌지요. 재물을 얻는 영꿈에 대해서 오늘 한번 은혜를 나누어 봤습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